네, 낚시 가방이 입고되었습니다. 인기가 많아요. 요즘에 밀리터리가 되게 인기 많잖아요. 얘도 밀리터리라는 뭐 밀리터리인데 얘는 군인 밀리터리 뭐지? 나도 모르겠다. 이거 아름다워요. 예쁘죠? 이게 내가 올라가도 이게 쑥 안 내려가. 아, 내려가긴 하는데 아까 보니까 안 내려가더라고. 여기 이게 뭐지? 하드 케이스처럼 빳빳해요. 히든인데 이제 가방이 길쭉하게 대중소가 있고요. 요거는 보조 가방이에요. 이거 뭐지? 보조 가방이래. 소품 겸 요 가방. 이렇게 네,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에 드려요. 정해진 가격에 드리는 거죠, 뭐. 이거 이쁘다, 이거. 가까이서 봐요, 이렇게. 이거 몇 개 한 개씩 샘플로 드려서 다 팔고 지금 오늘도 지금 두 개가 나간다고 해서 사진을 찍고 가져가라 하고 찍는 중입니다. 네, 밀리터리 가방, 낚시 가방 대중소에다 보조 가방이 들어있는데요. 흔한 밀리터리 그런 것도 이쁘지만 이거는 좀 다르네. 이뻐요. 히든? 어디 갔지? 히든. 이게 딱딱해요. 아, 되게 딱딱하네 이거. 잠깐만, 이 딱딱해. 사장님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이거 딱딱해요. 이게 하드. 쪼글쪼글하지가 않아요. 이게 빳빳하대요. 층에서 한번 올라가 볼까요?
그거는 가해.
어디요? 여기요?
저 가해.
여기도 이것도 빳빳하다고요?
아니, 뭐 빠른 거? 그거 빠른 거.
여우를 밟으라고요? 여기 올라가 볼까요? 잠깐만 있어봐봐.
너 가쪽으로 가.
가쪽으로. 이거 손님 있다. 하여튼 뭐 여기까지 다시 또 찍어야지. 감사합니다.